경북도는 메타버스 분야 공동과제 발굴을 위해 서울시와 함께 공공서비스 개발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오세훈 서울시장은 지난 십팔 일 서울시청에서 서울시-경상북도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. 두 기관은 업무협약을 통해 메타버스 사업을 공유하고 기술 증진에 협력하는 한편 인재, 산업, 문화 등 분야별 메타버스 정책을 함께 발굴하기로 했습니다. 또 협업체인 서울앤 경북 메타버스 얼라이언스를 구축하고 반기별로 서울앤 경북 메타버스 협업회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 오세훈 서울시장은 서울과 경북은 차세대 플랫폼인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신개념 서비스를 시·도민들에게 선사하고, 이를 통해 도시 경쟁력을 높이는 데 상호 협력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서울과 경북이 손잡고 메타버스를 통해 미래를 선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비즈TV 이윤지였습니다.